안녕하세요. 진희쌤이고요. 우리 오늘 같이 볼 문제 고일 모의고사 이천십팔 학년도 내용일치 문제였는데 얘 같은 경우는 먼저 확인할 거 내용과 일치하는 건지 일치하지 않는 건지 반드시 확인하시고 여기 동글동글 하나 일치하지 않는 거 체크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늘 그렇진 않지만 그래도 보통 답이 되는 게 마지막에 잘 나와. 그래서 오 번부터 확인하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쌤은 지금 오 번부터 갈 거고 수능이라든지 평가 문제는 백 퍼센트 순서대로야. 이 얘기 왜 했냐면은 사설 모의고사나 아니면 일반적인 시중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 이게 순서가 선지랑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는데 어쨌든 교육청 평가원은 순서대로이기 때문에 확인하기 쉬워. 무슨 얘기인지 내려가서 볼게요. 일치하지 않는 거였고 먼저 쌤은 오부터 갈 거야. 자, 오 번 가서 보니까 확인할 수 있는 거 좀 찾기 쉬운 키워드 같은 거 있죠. 이런 거 마지막. 뭐 마지막 과학 논문은 사망한 해에 발표되었다. 그럼 진짜 그런지 보통 마지막 끝부분에 있겠죠. 딱 보니까 마지막 과학 논문으로 보이는 게 있죠. 그의 마지막 과학 논문은 was 출간되었대. 근데 언제? 그가 죽고 난 그 다음 해에. 딱 나왔네. 사망한 해가 아니고 뭐였어? 죽고 난 다음 해가 되겠죠. 오 번이었죠. 오 번 답이구나 체크할 수가 있고 지금은 공부하는 중이니까 사, 삼, 이, 일 다 확인할게요. 오 번은 틀린 거였습니다. 답이고 자, 사 번 가서 보니까 곤충이 학습할 수 있다는 거. 키워드 곤충. 그 다음 최초로 발견했어. 퍼스트 같은 거 있겠죠. 올라가서 진짜 그런지 확인해 보시면은 딱 보이는 키워드가 있을 거야. 자, 위쪽 가서요. 잠깐 볼게요. 조금 더 위에 가서 보니까 뭐가 나왔냐면은 터너란 사람이 was the first person, 첫 번째 사람인데 to discover, 발견한 거죠. 뭐를? 곤충이 are capable of, 능력이 있대. 무슨 능력? 학습 능력이 있는 걸 밝혀낸 첫 번째 인간이다. 맞는 말이죠? 사 번 맞구나. 오케이였고 자, 삼 번 가서 보니까 서머 고등학교, 여기 대문자로 나오는 키워드가 있죠. 서머 고등학교에서 생물학 가르친 적 있는지 올라가서 확인합시다. 바로 보이네. 서머 고등학교에서 그가 뭐 했어? taught, 가르친 거죠. biology, 생물학. 삼 번 나와 있었네요. 이거 오케이였고 자, 이 번 가서 보니까 African American 최초로 동물학 박사학위 받은 거 진짜 그런지 올라가서 볼게요. 자, 위쪽 가서 보니까 African American 최초로 동물 박사학 어디 있어? 자, 위에 가서 보시면 지금 뭐가 나왔나요? 여기 동물학 보이고요. 터너란 사람이 earned, 얻게 되었대. 뭐를? doctorate degree, 학위 받은 거죠. 동물학에서. 근데 그게 뭔지 보니까 최초로 받은 거야. 최초로 African American으로는 그러한 일을 한 사람 최초였대. 맞는 얘기죠. 이 번 나와 있었고 자, 일 번 가서 보니까 곤충의 습성과 행동에 관한 독서에 매료가 되었다. 올라가서 가볼까?
자, 위쪽 가서 보니까 뭐가 보이냐면은 터너가 became fascinated. 매혹된 거죠. With reading. 독서에. 근데 뭐에 대한 독서였어? 습관과 행동이죠. Of insects. 곤충에. 답 그래서 일 번까지 확실히 맞는 거였으니까 오 번 알 수가 있겠죠. 내용일치 문제 사실 독해를 꼼꼼히 하고 있을 시간이 없어. 최대한 시간 줄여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선지 가서 키워드 확인하면서 올라가서 내용 일치만 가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이 지문 여기까지 본 다음에 다음 지문 새롭게 만날게요. 수고했습니다. Good luck!